그녀에게 쥐어진 D사 목걸이. 와, 근데 이거 진짜 빗질이 될 것 같아.
너무 귀여운데? 아니 오늘 약간 톤이 잘 어울려. 오늘 아이보리랑 약간 색 빠진 이 색, 베이지색? <laughs> 지금 약간 베이지 느낌이잖아요. 골지?
그죠? 약간 달빛이 돌죠.
이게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좀 더 정수리 쪽으로 붙이면 될 것 같아.
나 귀여워?
어, 진짜 잘 어울리는데?
좋아? 근데 오늘 다 완전 잘 어울린다. 오늘 머리띠 것도 너무 잘 어울려.
약간 유나의 애기들인 거야.
애기들.
귀가 훨씬 작아.
어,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둘이.
<laughs> 너무 좋아한다, 유나. 나도 꽃 받았어.
나도 꽃 받았어.
나도.
나는 파란 장미 받았어.
난 검은 장미.
사랑이야.
다 줬나 보다. 고마워요. 이거 말고도 이거 진짜 신기해. 이거 조명 보면 하트.
나도 그거 해볼래.
조명을 봐봐.
나 그거 뭔지 알아.
신기하지?
빛이, 빛이 다 하트로 보이는 안경이야.
이게 조명을 보면은 하트가 <laughs> 진짜 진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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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되게 우리 엄마랑 이모가 옛날에 쓰던 선글라스 같다.
나도.
약간 뭔 느낌인지 알아?
믿지 마음이라고.
약간 옛날에 약간 파리 왕눈이 선글라스 한참 유행할 때.
너무 예뻐 근데. 검은 장미를 너무 좋아하는데 꽃말이 막 그렇게 좋지가 않은 거야.
그 하트가 무지개 하트야.
근데 믿지가 알려줬는데 영원한 사랑이라고 해서 좋은 뜻이 있어서 너무 갑자기 좀 마음이 편안해졌어.
영원한 사랑이란 뜻이 있어?
그렇대, 검은 장미가.
근데 약간 파란 장미도 불가능해서
아니 믿지가 후레쉬 터트렸는데
어.
희망이라는 꽃말이 나왔대.
방금 갑자기 믿지한테 하트 나옴.
근데 색깔 너무 예쁘다.
그지? 너무 예쁘지?
색깔 너무 예쁘다. 그치? 안경 되게 신기하지?
너무 신기해. 카메라에서 하트 나온대.
그러니까 그냥 보면 안 나와. 이렇게 보다 갑자기 뭔가 밖에서 봤는데 그 뭔가 불이 하나 이렇게 했었나 봐. 근데 저 되게 요즘 약간 어제 오늘 어제부터 팬싸 했잖아요. 그리고 뭔가 제가 어제 딱 팬싸 오는 길에 갑자기 되게 친한 친구? 그 예전에 믿지한테 버블에서 얘기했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해외에 있는데 저 뜬금없이 야, 아침에 너 노래 듣다가 너 생각나서 너 집에 꽃 보냈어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 심쿵 받고 그리고 어제부터 믿지한테도 꽃 받고 오늘도 꽃 받고 되게 어제 오늘 약간 이번 주 되게 꽃 계속 받아서 기분이 되게 좋네요. 약간 어 사랑받는 기분.
사랑받는 여자네. 어.
평상시엔 사실 꽃을 막 받을 일이 없잖아요. 갑자기 꽃을 막 많이 주네, 나한테.
아, 일부러 플래시 켜주는 거 왜 이렇게 예전에 조련하는 거 같지? 뭔가 내가 여기서 플래시 켜주면 일로 일로 고개 돌릴 것 같고 뭔지 알죠? 참 쉽다.
우리 오늘 다들 힘든 거지. 그래서 다들 앉아 있었던 거지. <laughs> 나 아무 생각 없었는데 아무 생각 없었는데 나 되게 앉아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소리야. 소리야. 아니, 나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씩 다 해보려니까.
이거 목에 걸면 끊어질 것 같아. 어, 모자 귀엽다. 막 그 흰색 곰돌이 이런 거 있었잖아. 어, 수염이 도대체 왜 움직여?
제대로 써줬어요?
신기한 거 진짜 많다. 둘 다는 안 돼?
그 오늘 추첨하는 게 있대요.
오!
두둔. 자기들의 운명은 저희 손에 달려 있어요. 어, 이거 너무 귀엽다. 그 그대들의 자기들 <laughs>
자기들?
자기들의 운명은 저희 손에 있어요.
한 명씩 다 뽑을 다섯 개 총 뽑는 거라
네.
어?
저 먼저 뽑아볼게요.
한 명당 다섯 개?
아니, 우리 하나씩 해서 총 다섯 명의 믿지를 뽑아요.
한 명당 다섯 개면 그냥 다 아니야?
<laughs> 맞아요.
<laughs>
자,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도리 귀엽다.
어.
아, 아니야. 다음에 볼게.
이십이 번.
후.
이십이. 네. 오! 아니, 아니 오늘 오늘 약간 커플룩이고 오늘 약간 우리랑 좀 드레스 코드가 맞아.
아, 반응 좋으니까 좋아. Congratulations for you.
매칭이야. 그리고 핀도 하셨어. 나랑 똑같이. 오, 오케이. 이십이 번.
웃네.
그리고 다음 사람 뽑아주세요. <laughs> 너무 좋아한다.
반응 좋으니까 너무 좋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귀여워 진짜. 뽑아 보겠습니다. 과연? 여러분 몇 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까?
이 번, 일 번.
진짜. 아, 그렇군요. 과연 여러분들의 바람대로 나올지 한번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이네요.
누군데요? 누군데요?
일단 뒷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입니다.
<laughs> 여기 누가 분지도. 어? 근데?
이십구 번.
오! 축하해요.
어, 미안해요.
축하합니다.
낚아서. <laughs> 네, 미안해.
네, 이십구 번 축하합니다.
다음 사람을 뽑아볼게요.
영치 뽑았어? 뽑았어. 언제 뽑았대?
이번 당첨자는요. 십, 십사 번입니다. 축하드려요! 예!
잘한다 너.
예진이 뽑았어?
아, 나 뽑았어.
나도 뽑을래.
자.
언니, 나 아, 불러 언니.
네. 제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의상으로 해도 예쁠 것 같은데? 우리 뮤비착에 하나 이런 흰색 퍼착 있잖아요.
Attention. 집중해주세요. 네. 일단 뒷자리는 칠!
발성, 발성 좋다잉?
나 지금 그 얘기했어. 발성 대박이다 이러면서.
좀 뗄게요.
당첨자는 이십칠 번!
와, 진짜 귀여워. 어떡해.
반응도 참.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알라.
아, 정말 되고 싶구나.
앞쪽에 한번 딱 나오면 좋을 텐데.
네, 제가 뽑은 숫자는요. 내년에 유나가 몇 살이죠?
스물두 살.
한 살인데요?
아, 미안.
왜? 야, 심지어 우리 만나이 이제 곧.
twenty-one! Yes, you!
Yes, you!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렇게 아주 나란히 <laughs>
Yeah!
축하, 축하해요.
아, 옆에서 이십이 번이 축하해주고 계신데요.
아, 너무 축하합니다.
어, 지금 못, 못 뽑히신 분들은 상당히 아쉬워하고 계세요.
아, 아쉬워, 아쉬워. 나도 아쉽다.
전 내년에 스물두 살이에요.
아, 잠깐, 내가 아까 내 거 해보려고 할, 해보라고 할 때는 거부하더니 이건 하는 거 보니까 내 건 그 정도로 귀엽지 않았다 이거지?
아, 이거 손이 많이 가요. 아니, 너무 귀여운데 너한테 너무.
아, 내년에 스물셋 되니까 우리 스물셋 불러야겠다.
I'm twenty-three, 난 수수께끼. 뭔데요, 골라봐요.
응?
틀리지 말기.
실망이야 진짜.
난 몹시 예민해.
어? 우리 유나가 갑자기 너무 철이 들어서 어른스러워져서 내가 잠깐 착각했어.
말 잘한다.
하여튼 이렇게 어, 추첨되신 분들은 그 꼭 저희의 후 언니들과 꼭 네, 체크를 하고 가시고요.
뭐 폴라를
나가시는 길에.
저희가 직접 꾸몄습니다.
사인
그리고 오늘도 가시는 길에
챙겨가세요.
챙겨가세요.
아니, 아니 그럼 우리가 빈손으로 보낼 줄 알았어?
우리가 빈손으로 보내겠어, 믿지를?
그렇게 우리를 생각을 한 거야, 믿지는?
오늘은 무엇이냐? 우리 믿지들 건강을 생각해서 저희가 비타민을 챙겼습니다.
챙겼습니다.
예.
아니 우리 믿지들 우리 본다고.
뭐라고? 우리 자체가 비타민이라고? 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비타민도 따로 준비했으니까 비타민도 챙겨가요.
아니 믿지들 우리 본다고 아침부터 일찍 나오고 어, 또 추운데 감기 면역력 좀 저는 항상 연말 때 좀 아프더라고요.
맞아.
이 면역력 잘 챙겨야 되기 때문에 비타민 꼭 챙겨 먹으시고 오늘도 저희 보러 와주셔서 어, 소중한 주말 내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믿지.
맞아. 일 년치를 다 쓴 거지.
너무너무 고마워요. 오늘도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Yes.
그러면
저희도 오늘 하루 잘 살아보겠습니다. 우리 믿지들 아, 아침 봤으니까 그쵸?
맞아요.
또 열일하러 해야 가야죠.
할 수 있어요.
저희 또 연말인데.
가야죠, 가야죠.
아무튼 믿지들 조심히 돌아가세요. 그럼 지금까지 있지였습니다.
이지였습니다. 고마워요.
근데 진짜 우리 엄마가 믿지들 진짜 다 집에 초대하고 싶다 그랬었어요.
가자.
밥 한 끼 해, 그러니까
어, 밥 한 끼 해먹이고 싶다고.
아니 나중에 열심히 일해서 우리
어, 왜냐면 너무 고맙다고.
우리가 직접 그거 하자. 푸드코트 뭐냐?
케이터링?
푸드트럭처럼 우리가 믿지 어 맛있게 먹어요.
케이터링?
이제 막 그런 거지.
그럼 괜찮지?
어.
우리가 공방이 끝나고 아 여러분 앞에 분식차 있으니까 먹고 가요 하는데
가요.
근데 우리가 랄라.
우리가 볶고 있는 거지.
어, 좋은데? 야, 이거 미리 스포하면 어떡해?
아, 그러면
스포하지 마.
진짜 고마워.
그러면 드디어 내가 해줄 수 있, 해준 음식 믿지한테 줄 수 있는 거야?
그런 거지.
아니 사야겠다.
그러니까 언니가 한 거라기보다 언니가 이제 노동을 한 거지.
얹은 거.
예, 뿌, 다 만든 거 뿌리고.
양념은 이제 맛있는 분, 맛있게 해주시는 분들이 해주신 우리가
그럼.
아 스포하지 말아야겠다.
정말 정성을
어, 이거 아이디어 킵해놔.
고마워요.
그럼 우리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 고마워.
자꾸 놀아보면 boring 모든 내 맘대로 play a trick. 정답은 없어. You want to know. 원한다면 힌트 줄게.
유진아!
안아줘 라라라라. Hey, why so serious? 보이는 것 그대로 날 믿어봐. Hey, 어렵게 생각 마. Nothing's wrong, right? Can you see me?